크리스마스군요. 포드차가 루돌프 사슴이 되었습니다. 2023년 12월 15일 금요일 현지 시각 오후 3시 10분, 20분? 네, 즈음 되었고요. 늦은 점심 먹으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Vietnam 따뜻한 남쪽 나라, 네, Vietnam Da Nang입니다. 중국의 하이난보다도 위도가 낮고요. 네, 따뜻할 수밖에 없죠. 이 추운 겨울 12월 중순 넘어서 <clears throat> 한국은 엄동설한, 그리고 제가 사는 Daegu도 지금 비가 와서 겨울비 촉촉 내려서 얼어붙고 있는데 저는 따뜻한 남쪽 나라로 피신 왔습니다. 확실히 외국인들 바이크 많이 타고 다닌다. 여기는 확실히 Da Nang은 바이크 천국이에요. 다시 왔습니다. 눈에 익은 곳. 숙소에서 조금 저는 조금 더 예전 제가 거주하던 나바리보다 한 북쪽으로 좀 더 해변 따라 올라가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었어. 와, 뭐지? <laughs> 놀래라. 네, 똑같았어. 똑같은 동네 안텅이라는. <laughs> 네, 여기 쭉 올라가면은 다낭 경제대학교 나오고 가기 전에 여기 제 단골 <laughs> 네, 시장, 네, 전통시장. 여기는 하일랜드 커피죠? 맞나? 하이. 아, 예, 풀마트, 풀마켓. 늘 맥주 사 먹던 곳. 자, 일단은 점심을 시장 와서 만만한, 그래도 첫 마수는 만만한 곳에서, 잘하는 곳에서 여러 곳 다녀봤었기 때문에, 여기 반미도 저기 맛있게 하는 집이 있는데, 야, 붕어빵 판다. <laughs> 세상에. 육천동. 야, 붕어빵이 6천동이야. 야, 300원. <laughs> 아, 외국인들 많이 보입니다. 한국인들도 많이 보이고요. 아, 여기는 밑광 싸게 팔던 집인데 아예 이제 사이즈 크게 해서 열어버렸나? 아침에만 잠깐 잠깐 하던 집이었는데. 밑광 맞다, 3만동이구나.
3만동 뭐지? 여기 베이커리도 있고요. 시장입니다. Da Nang 왔고요. 배가 고파서 일단은 숙소 촬영도 안 하고, 예, 시장 오는데 뭐 채 5분, 10분 안 걸리네. 본보, 예, 밑광, 뭘 먹어볼까? 자, 앞에 엘란트라, 예, 아반떼, 현대 아반떼도 있고요. 여기도 내 아는 집이네. <laughs> 야, 밤에만 했는데 지금 이제 상시 후띠우, 맞아, 후띠우 집이었어. 후띠우 집. 아, 여기 예전에는 현지인들 중심이었는데 요새 외국인들이, 백인들 되게 많이 보여요. 후띠우는 먹을까? 한국 호떡 미치겠다. 한국 호떡이래. 2만동. 꿀찹쌀 호떡 2만동 1,000원이야. <clears throat> 그나마 한국 이름 붙여서 많이 비싸게 파는 게 저 모양이야. 정말 쌉니다. 이 동네 물가는요. 반미집도 좌표 하나 찍고, 저 집 아닌데. 저녁 때 오지 싶은데 반미에 꿀 발라서 구워주시는 아저씨 저쯤이었는데 문 열었나? 아직 너무 이르지 싶어. 시장입니다. 야, 한국차 많아. 투싼. 부쩍 여기는 이제, 이 집인데? 아저씨. 그 아저씨 아니다. 여기 Vietnam은 한국차가 다 점령했죠. 한국차. 일본차 다 몰아. 이것도 기아차잖아. 기아 포르테지 싶다. 네. 대충 요 정도 하고 저는 밥 먹으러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상.